무당벌레 달려간다. 청옥 장성한. 무당벌레 한 마리 팔을 걷어붙이고 힘차게 달려간다. 무슨 일이 그리 바쁜지 급한 일이 생겼나 보다. 한참 쳐다보았도다. 그런데 아무리 봐도 저 무당벌레 세오라 내오라 기어간다. 저 하늘의 신도 이러하셨겠구나. 우리는 뛰고 달린다고 하나 신이 보시기에는 무당벌레 기어가듯 답답도 하시겠구나. 날라는 다녀야 이제서야 뛰네 하시겠도다. 뛰고 날아라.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삼 일 무당벌레 달려간다.